썬더 드래곤도 되기는 하는데 리버스 덱 쓸까? 이때 아니면 쓰기가 거시기 하거든요. <laughs> 아, 레볼루션 가버릴까? 그래, 레볼루션 가자! 어디 한번 가보자고. 솔직하게 말해요. 이 시절에 덱이라고 부르던 것들은 지금 시대 사람들이 하는 거에서 덱이라고 부르는 거 있습니까? 없잖아. 디귿도 아닌 것들 많았잖아. 자, 고블린 돌격부대를 소환하고, 그리고 여기서 스텀블링을, 이 당시에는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덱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만든다고. 그거 아니면은 테마군끼리 모인다고, 그냥 단순하게. 하지만 그것도 덱이지. 어? 이거 잡아먹겠다는 소리다, 이거. No risk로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하나를 컨트롤 end phase까지 가져가는 거라. 자, 이거 때리고서는 하겠다 이거죠. 뭐 맞아야지 뭐. 뭐야, 돌려줘요 내 고블린. 우리 중요한 애들이라고 그거. 어이. 드로우. 자, 이거 있을 땐 먼저 소환하는 쪽이 이깁니다. 스텀블링 없어지면 모르겠는데, 리버스 몬스터 아니고서야, 어, 리버스를 해서, 어, 저거구나. 난 저거 얘기하려고 했어. 성스러운 마술사. 저 카드는 뭘까? 높은 확률로 리빙 데드일 가능성이 있어요. 자, 내 턴 드로우. 이게 진짜 꼬였다. 여기서 어떻게 고블린 돌격 부대만 두 마리가 나오냐?
자, 데코이치 파괴륜이라니! 아! 하지만 너는 있어서는 안 되는 존재야, 저리가. 아, 이거 할 걸 그랬다. 이걸로 해서 터트려가지고서는 양산공장으로 가져올 걸 그랬다, 그냥. 실수했네. 자, 늪지의 마신왕. 융합 가져오네요. 왜? 그냥 늪지의 마신왕 쓰면 되지 않았어? 그냥 늪지의 마신왕 쓰면 되지 않았나? <laughs> 드디어 뽑았다. 사이클론 드디어 나왔구나. 그래서 뭐 어쩔 건데. 아, 일반 소환 아직 안 했구나. 미안해. 아! 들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레벨 제한 비구역. <laughs> 자, 여기서 봉인된 자의 오른팔, 아, 왼팔. 레벨 제한 비구역. 어. 잠깐만, 그거는 예상 못했는데. 어, 봉인당했다! 봉인당했다! 꺼내서 뭐하게, 수비로 가라고. 아, 봉인당했다. 엑조디아가! 들어. 난 욕망이 그득그득한 사람이다. 그래도 계속할 것이야. 레볼루숑! 와, 카드 왜 이렇게 나오냐, 이거. 자, 그래도 좀 강하다 싶은 애는 치워놓고요.
네, 하루하루 어서오세요. 엑조디아와 계약서 쓰기도 전에 샹크스 시켜버렸네. 아, 할 수 있는 거 없지? 당시에 이거 사기였다고? 야, 이 썩을 놈들아. 어둠의 양산공장에다가 인해전술 나왔으면 소생호까지 있으면은, 어? 일반 몬스터가 튀어나오라고? 와, 너 어떤 효과 몬스터 지금 고블린 돌격부대 하나 빼고 다 나왔네. 어차피 대, 쟤네들 잡으려면은 빌드업 해야 돼, 우리 애들. 융합해! 하고 싶으면 해. 어차피 레벨 높잖아. 융합 몬스터 중에서 레벨 삼 이하인 애들 없잖아, 지금. 아이고, 블랙 데몬즈 드래곤 레벨이 무려 구. 어쩌라고. 진짜 거지 같네. 오, 나왔다. 자, 동족 감염 바이러스 뭐 어쩌라고. 자, 도망가는 시민. 걔밖에 없긴 해요. 사우전드 아이즈 세크리파이스 하나밖에 없지. 마에타리시 한번 해가지고서는 이제 다른 그 레지스탕스랑 탄압받는 애랑 나오면 너는, 응? 거기, 응? 가는겨, 응? 뭐 어쩌라고. 왜 해? 우리 집에 없어요? 해피의 깃털이요. 여기서는 금지인지 모르겠네. 뭐하지, 쟤? 어? 왜 지걸 다 부수고 앉았어? 뭐, 어? 예의부 종족 아닌가? 하고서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령깍사. 오, 령깍사. 오, 령깍사. 해 말린 거 치고는 좋은 것들 버렸죠? 돌연변이. 자, 늪지 마신왕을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를 써서 얘네 둘을 융합하겠다는 거겠죠?
무려 레벨 오우! 왜 했냐? <laughs> 야, 넌 못 때리지? 난 때릴 수 있다! 근데 닌 안 죽네? 음, 전투론 파괴가 안 되네요. 사이클론 아까 쓰기는 했는데. 아, 자랑하려고 한 거예요? 어, 잠깐만. 잠깐만. 그 친구가 나올 줄은 내가 예상 못했는데. 정말 예상치 못한 친구가 하나가 나와버렸네? 정말 예상치 못한 친구가 하나가 나와버렸네? 걔를 왜 때려? 아. 자, 인해 전술. 자, 탄압받는 아이를 소환하도록 하지요. 드로우. 근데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어차피 얘는 죽는다고 보면 돼. 그러면은 얘네 둘을 가져오고, 음, 자, 몬스터를 세트하고 위협하는 포효를 두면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드레인 실드도 두고. 아마 이거 쓸 거예요. 동족 감염 바이러스를 써서 한 물족 하면 니도 죽지 않냐? 너도 죽지 않니? 아흥! 너도 죽지 않니? 뭐 때리게? 때리게? 들어와봐. 위협했는데 뭐 어쩌려고. 자, 소생혼. 탄압받는 시민을 부활. 오, 압제자여. 그대를 사랑으로 포용하리. 압제! 레볼루션!
그리고 영혼을 흡수하는 마도! 레볼루숑! 이것이 프랑스 대혁명이다! 아니, 아니, 이게 아니라. 뭐, 그거 몬스터 아니면은, 왜 몬스터인데? 너는 매턴! 카드가 사, 뭐야, 이건! 이거 혹시 모르니까 세트해놓을게. 마시마론이나 이런 거 있으면 이거 쓰는 게 훨씬 좋으니까. 죽어! 레볼루숑! 기껏 해야지 이제 카드가 두 장이 되었구나. 야, 너 엑조디아의 오른쪽 팔로 맞아본 적 있냐? 어? 엑조디아의 오른쪽 팔로 맞아본 적 있냐? 오른쪽 팔! 왼팔에 대한 복수다! 자, 성급한 매장. 오, 쩌는 거 나왔다. 메테오 블랙 드래곤. 얘가 있는데 뭐. 으아! 드레인 실드. 오, 압제요. 그대를 포용하리. 그리고 이것은 중력 해제라고 하는 것이. 들어. 자, 공격 표시라고. 어둠의 양산 공장. 자, 그들의 영혼은 우리와 함께 있으니. 야, 뭐가 메테오 블랙 드래곤이냐? 에? 레지스탕! 이제 저거 또 나오면 나 못해요. <laughs> 아!
배달의 민족 주문.
또 하네 저거. 근데 너 그거 그냥 두면은 너 질걸? <laughs> 야, 공격력 삼백짜리를 그렇게 당당하게 그렇게 주겠다고? 야, 우리 탄압받는 애들 갖다가도 잡겠는데 그거? 아! 그걸 왜 때려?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먹해 먹해. 탄압받는 시민들이여 일어나라! 레볼루션! 아, 만족스러웠다.